할렐루야, 오늘은 칠월 삼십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우리 신앙인들이 자주 고민할 수 있는 질문에 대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악덕업주, 사기꾼, 불법적인 일을 행하고 성공하는 사람들의 사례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뉴스에서 발견되는 것처럼 그 사례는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왜 그들에게 이런 형통을 허락하시는 것일까요? 우리의 질문과 비견될 수는 없지만 오늘 예레미야도 이와 같은 질문을 하나님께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깨달음 덕택에 자신을 죽이려는 고향 사람들의 음모를 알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심리적 안전지대라고 볼 수 있는 고향 사람들마저 그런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음모를 꾸몄던 아나돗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나무에 비유하면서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멸함으로 그를 세상에서 없애버리고 그 이름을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겠다고 모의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의 결과로 자신이 속한 공동체로부터 배척을 당할 뿐 아니라 생명의 위협을 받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아나돗 사람들을 향한 심판을 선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심판받을 때가 되면 그들 중 청년들은 칼에 죽을 것이고 자녀들은 기근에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전쟁과 기근에 종국에는 그들 중 살아남을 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예레미야의 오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아멘. 방금 읽은 말씀에 예레미야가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라고 했던 이 말은 히브리어의 법적 용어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말로 표현하면 이런 뜻입니다. 이제야 내가 당신에게 내 권리를 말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따르면 성서의 원리는 악한 자가 심판을 받고 의로운 자는 형통하게 되는 인과응보의 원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보는 현실은 그렇지 못한 실태인 것이죠. 자신을 위협하는 사람들을 죽이겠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들었지만 현실은 그들이 형통하고 장성하여 열매까지 맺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당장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데 그들은 세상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었던 것이죠. 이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당신에게 내 권리를 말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레미야가 말하는 이 권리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예레미야가 했던 이 고백은 어쩌면 하나님 앞에 무례한 질문이고 위험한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첫 번째 탄식에 이미 그들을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현실이 그렇지 않기에, 성경에서 말하는 원리가 자신이 보고 있는 것과는 다르기에 예레미야는 자신이 느낀 것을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서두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세상에는 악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히려 의인보다 악인이 더 잘되고 세상은 서로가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심한 악인이 될까 고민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안타깝지만 우리가 사는 지금은 악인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추악한 모습들을 볼 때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가슴이 아프고 어쩔 때는 분하기도 하죠. 예레미야도 분명 이런 감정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선고가 있었음에도 변하지 않는 현실에 분통하며 하나님께 이야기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런 예레미야의 행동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당장 일어나지 않는다고 그 악인들의 방법을 동경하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슬픈 마음을 하나님 앞에 모두 토로한 것입니다. 변화되지 않는 참담한 현실에 분노하며 하나님께 모두 이야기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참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악한 자들을 당장 벌하지 않는 것일까요? 공의의 하나님이신 그분이 왜 세상의 악인들을 즉각적으로 처리하지 않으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럼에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대하시기 때문입니다. 품 안에 있는 우리도 너무나 사랑하시지만 어디가 옳은 길인지도 모르고 가는 그 어린 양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악인들마저도 사랑하시기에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에도 그들이 결국 돌아오지 않는다면 악인들은 하나님의 때에 멸망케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악인들마저도 돌아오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품을 떠나지 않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라기는 아무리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현실에 무너지기보다는 솔직한 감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털어놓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뤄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